모닥불도 제작대도 없이 오직 화장실에서 구십구 일을 생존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구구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에서 바로 이곳 화장실 생존에 도전합니다. 많은 분들이 혜요님 화장실에서 한번 살아봐요 하시더라고요. 냄새나는 화장실에서 제가 살아남길 원하시는 거겠죠? 과연 이곳에서 제가 어떻게 생존해 나갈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HYPE까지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직업은 뱀파이어. 할로윈 업데이트로 새로 추가된 직업이죠. 흡혈 게이지와 야간 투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 무기가 없다는 점 꽤나 힘든 생존이 될 것 같네요. 오늘도 저는 딱 살짝까지만 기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엔 제작도 방어도 모닥불 사용도 전부 불가능하죠. 과연 무기 하나 없는 뱀파이어로 첫 번째 목표인 모닥불 만렙과 침대 세 개 제작을 사 일 안에 끝낼 수 있을까요? 서둘러 연료 모으기부터 시작합니다. 나무랑 석탄으로 모닥불을 삼 레벨까지 빠르게 올려준 뒤 본격적인 파밍 시작! 전망대 아래에 떨어진 손전등부터 챙겨줍니다. 기지 옆에 새로 업데이트된 미로맵이 있네요. 오늘 미로도 깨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자 발견! 붕대가 나왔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두 번째 상자에선 가죽 갑옷이 나왔네요. 하지만 뱀파이어는 이미 갑옷을 입고 있어서 쓸모가 없네요. 모아온 재료를 제작대에 넣고 다시 연료 파밍 출발! 어? 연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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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연료? 여섯 개가 줄지어 있네요. 운 대박인데요? 전부 챙겨서 모닥불에 넣으니 오 레벨 달성! 뱀파이어는 공격을 하거나 밤이 되면 흡혈 게이지가 채워집니다. 게이지가 다 차면 체력이 회복된다는 점! 게다가 밤에는 시야가 이렇게나 밝으니 파밍은 훨씬 수월하겠네요. 이 일차 아침! 상자에서 좋은 자료를 획득했습니다. 나무 의자도 얻고 소총까지 획득! 탄약고를 발견해 총알도 잔뜩 챙겨줍니다. 이어서 병원까지 발견! 붕대 파밍까지 나이스! 꽉 채운 주머니를 들고 기지로 뛰어갑니다. 하지만 막상 풀어보니 연료는 거의 없네요. 마지막 모닥불 업그레이드를 위해 다시 출발합니다. 그런데 그때 오늘의 생존 장소 화장실 발견! 입구가 꺾여 있어서 사슴 피하기도 괜찮아 보이네요. 일단 연료부터 챙겨서 기지로 복귀! 드디어 모닥불 만렙을 달성했습니다. 카니발 오픈 알림이 떴지만 지금은 침대 제작이 먼저죠. 카니발 입장은 잠시 미뤄둡니다. 있는 재료로 지도와 나침반, 해시계를 만들고 나니 침대는 하나밖에 못 만드네요. 아직 도끼도 일 단계라서 아이도 구하고 상자도 열면서 전기톱이나 강력한 도끼를 얻어야겠습니다. 첫 번째 동굴 도착! 늑대를 죽이고 아이 납치 완료! 바로 두 번째 동굴로 출발합니다. 두 번째 동굴 도착! 알파 늑대들을 처리하고 상자를 열어보니 연료통? 이제 필요 없는데. 아이만 납치한 뒤 다른 상자를 찾아봅니다.
밤이 되자 사슴 등장! 이리저리 피하다가 따돌리기 성공합니다. 공동묘지 상자에서 거대한 자루를 얻었네요. 이제 필요 없는데. 놀이터에서 루비 상자 발견! 제발 전기톱이 나와야 하는데. 어? 전기톱 등장! 바로 기지로 복귀해서 나무 작업을 시작합니다. 스크랩은 이미 산처럼 쌓였네요. 서둘러 나무 캐기 시작! 전기톱이 있으니 걱정 없네요. 침대 세 개 제작 완료! 마지막 날이니 전부 설치해줍니다. 남은 시간은 나무를 더 모아 밭을 최대한 만들어줄게요. 밤이 되자 신도 습격 시작! 전기톱으로 싹 다 처리합니다. 나무를 더 캐고 밭 네 개 제작 완료! 화장실 주변을 두를 묘목까지 전부 챙깁니다. 오 일차 아침, 이제 기지를 떠날 시간입니다. 잘 있어라 기지야. 출발하기 전 바로 옆에 있는 카니발부터 도전해볼게요. 입장하기 위해선 티켓 세 개가 필요하네요. 앞에 있는 미니게임부터 깨볼게요. 첫 번째 고리 던지기. 생각보다 어렵네요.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도 감을 찾아서 성공! 첫 번째 티켓 획득! 두 번째 농구공 던지기. 계속 안 들어가는데 오잉? 골인을 안 하고 튀어올랐는데 점수가 인식되네요. 두 번째 티켓도 획득! 총쏘기로 마지막 티켓까지 획득 후 미로 입장! 출구를 찾으면 되는데 화살표가 있어서 생각보다 쉽네요. 늑대도 사냥하고 염소도 피하며 할로윈 상자 발견! 솜사탕이 나왔네요. 솜사탕 들고 출구 찾기 시작! 출구 발견! 관이 있어 열어보는데 어? 뱀파이어 망토? 나 이미 있는데? 별다른 수확 없이 미로를 탈출합니다. 화장실로 출발! 저는 여자 화장실로 들어가겠습니다. 물론 이 숲에 아무도 없긴 하지만요. 밭을 설치하고 묘목을 심는데 어? 묘목이 안 심어집니다. 여자 화장실은 전혀 안 되고 남자 화장실 쪽은 멀찍이 가능하네요. 이게 방어 효과가 있을까 싶지만 그래도 되는 곳에 전부 심어줍니다. 밤이 되어 화장실로 들어가기. 여기 있으니까 진짜 노숙하는 기분이네요. 혹시 늑대가 나타날 수 있으니 벽 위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사슴도 안 나타나고 늑대도 안 나타나고 너무 안전한데요. 다음날 아침 묘목을 마저 심어준 뒤 아이 구출을 시작합니다. 세 번째 동굴이 바로 앞에 있었네요. 곰을 사냥한 뒤 아이 납치 완료. 루비 상자가 또 있습니다. 열어보니 또 전기톱. 화장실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밤이 되면 방향 감각을 잃어버렸습니다. 한참을 돌아다녀도 알파 늑대만 나타날 뿐 화장실이 안 보입니다. 사슴 공격까지 맞으며 죽을 뻔했지만 붕대를 쓰며 겨우 생존합니다. 일단 기지로 돌아갈게요. 아이를 풀어주고 마지막 아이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구출하러 출발!
호박하우스가 있어서 잔뜩 챙기려 했더니 알파 늑대들이 가만두지를 않네요. 붕대를 써가며 식량 챙기기. 상자를 열어 medikit도 획득합니다. 마지막 동굴 도착! 곰사냥을 시작합니다. 마지막 아이 납치까지 완료! 뭐지? 마진데 사슴이 있네요. 저리가! 신도들을 처리하고 아이도 풀어준 뒤 화장실로 출발! 오늘 밤은 염소가 쫓아오네요. 무사히 화장실 세이프! 변기 위에서 밤을 버팁니다. 화장실 바닥에 음식들을 보관해 둘게요. 약간 비위생적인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 총알이 부족하니 화산지형으로 가서 석궁을 구해야겠습니다. 지도를 보니 정반대편에 있네요. 서둘러 뛰어갑니다. 화산지형 도착! 먼저 교회의 붕대부터 털어줄게요. 신도를 다 죽인 줄 알고 뛰어들었는데 헐, 네 명이나 남아있었네요. 급하게 전기톱으로 전부 처리하고 붕대 획득! 밤이 되어가니 무적자리로 피신합니다. 염소 등장! 위에 있는 저를 발견 못하고 밑에서 괜히 화풀이 중이네요. 막 이리저리 뛰어다닙니다. 호박까지 쓰고 있으니 좀 귀여운데요? 벌써 구십구 일의 반이 지나갑니다. 아무 생각 없이 상자를 열러 내려갔다가 갑자기 전갈들에게 폭풍 공격을 당합니다. 다행히 바로 옆에 총알이 있어서 먹어준 뒤 바로 전갈 사냥 시작! 비가 오고 있어서 번개도 피해야 합니다. 전갈 처리 완료! 근데 상자를 열어보니까 방어 아이템이 나왔네요. 기지도 못 들어가는 저에겐 진짜 쓸모가 없습니다. 다음 상자에선 화염병. 석궁아, 어디 있니? 탑으로 이동해서 신도들을 전부 잡아주고 또 상자를 열어보니 이번에도 방어 아이템이 나옵니다. 밤이 다가오니 서둘러 다음 탑으로 올라갑니다. 염소 등장! 지붕 위에 나타났는데 다행히 신도가 스폰되면서 바로 사라졌습니다. 심장이 철렁했네요. 그리고 상자를 열어보니 드디어 석궁 획득! 지옥 석궁이 아닌 게 아쉽네요. 혹시나 싶어 다음 탑으로 이동해 마지막 상자를 열어봅니다. 그렇지만 또 석궁이 나왔네요. 오십구 일째 아침 신도 사냥을 시작합니다. 사냥을 끝내니 밤이 다가오네요. 그런데 갑자기 모닥불이 꺼져간다는 알림에 배가 고프다는 알림까지 동시에 뜹니다. 그리고 염소 등장! 모닥불은 이미 꺼져버렸고 빙글빙글 돌며 염소를 따돌리고 화장실로 뛰어갑니다. 배가 고파서 피까지 깎이기 시작합니다. 서둘러 호박을 먹는데 염소가 벽을 뚫고 저를 밀치네요. 다행히 조금 뒤로 움직이니 안 밀치는 건가 싶었는데 어? 저를 쓰러뜨려 버리네요. 더 거리를 벌린 뒤 얌전히 밤을 버팁니다.
밭에 자란 작물도 수확해서 화장실 바닥에 모아둡니다. 모닥불이 꺼진 지금 밤마다 나타날 배고픈 사슴을 막기 위해 묘목 작업을 서두릅니다. 그런데 또 또 비가 오네요. 이젠 피가 회복되지 않으니 번개를 조심하며 묘목 작업을 이어갑니다. 밤이 되자마자 굶주린 사슴 등장! 화장실로 재빨리 들어가니 다행히 사슴이 쫓아오지 못합니다. 그런데 벽을 뚫고 들어올 줄 알았던 사슴이 보이지 않아서 슬쩍 나가보니 옥상으로 올라갔네요. 저를 찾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렇게 계속 사슴을 놀리며 밤을 보내는데 늑대 등장! 피가 얼마 없는 상태인데 큰일입니다. 이대로 죽는 건가 싶던 순간 아침이 되며 다행히 피를 일만 남기고 생존 성공! 화장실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게요. 나무를 캐려고만 하면 계속 번개가 치네요. 피가 얼마 없어 한 번만 맞아도 큰일이니 잘 살펴보며 캐줍니다. 밤이 되어가는데 나무가 남자 화장실 쪽에만 설치가 되니 어쩔 수 없이 남자 화장실로 들어갑니다. 정말 어쩔 수 없이입니다, 여러분. 어차피 숲속에는 저밖에 없다고요. 신도 습격으로 사슴이 사라졌네요. 화장실에서 나와 묘목을 마저 심어줍니다. 벌써 팔십삼 일차 아침, 기지로 돌아가 신도 사냥부터 시작합니다. 뱀파이어가 아쉬운 게 총으로 쏘는 건 흡혈 게이지가 안 찹니다. 일단 밤이 되어가니 화장실로 서둘러 뛰어갑니다. 사슴이 쫓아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앞만 보고 달릴게요. 무사히 화장실 세이프. 구십일 일차 아침, 기지로 돌아와 마저 신도를 처리합니다. 이 일 정도 시간이 남은 것 같은데 목걸이 세 개가 모인 김에 시체를 챙겨 cultist king을 소환해볼게요. 화장실에 있는 목걸이를 챙기러 돌아갔는데 시간이 애매해서 묘목을 좀 더 심어준 뒤 마저 밤을 보냅니다. 화장실에 일찍 들어와서 그런가 사슴이 아예 안 나타나네요. 혹시나 싶어 슬쩍 나가보니 바로 사슴 등장! 재빨리 화장실로 들어갑니다. 벽에 사슴이 나타났네요. 또 사라져서 슬쩍 나가보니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고 아침이 되었는데 오늘이 구십구 일이었네요. 오잉? 날짜 계산을 잘못했나 봅니다. 오늘은 칠십칠 분 팔 초가 걸렸네요. 이왕 목걸이를 모은 김에 cultist king을 처치하려고 화산지형으로 출발했는데 피가 얼마 없어 바로 죽었습니다. 화장실에서 구십구 일 살아남기. 사슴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아서 굉장히 쉽게 클리어한 것 같네요. 다음 도전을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